없다.
시작했어. 아무도 안 들어오지.
아무도 안 들어오지? <laughs>
구독자 50만 명밖에 없는데. 틱톡 같은 거 들어오는데.
그럼 구독자만 들어가요?
아니야, 아무나 들어도 되지. 자,
이거 라이브 어떻게 보는데?
채널 보기.
호수의아침 해봐요. 나오나?
네.
아, 6살 비네, 이렇게. 되나?
응.
나오나?
응. 껐다.
나 호수에서 못
나와?
껐다.
아, 나오나, 그래.
나온다 그래.
아니네.
어, 한 명 들어왔네.
껐다 그래. 나왔다.
그래, 그래, 그래. 반갑다.
아, 안 돼.
어, 보이네.
반갑대.
응.
예?
이서방. 아, 이서방 쪽으로 앉을까?
안 돼요, 안 돼요.
아, 얘는 그거 보여도, 술 보여도 상관없어요.
네, 유튜브는 괜찮아.
어, 근데 반응이 좀 늦다.
응.
어.
한 명 들어왔네.
틱톡도 그렇다. 현장이 들어갔는데.
니노.
안 들어간대.
장난하지. <laughs> 좀 들어와야 사람 들어오지.
배터리 없다고.
요 뒤에 막 군선 따고 해야 되는데, 이제.
뭘로?
<laughs> 방송하려고.
와, 유재석 몇 번이야, 대상?
근데 이 댓글은 안 들어오네.
20, 24번이네.
아무도 안 들어오네.
안 들어오지. 댓글은 안 들어오나?
23번이야.
댓글 한 제발하니.
내가 쳐보자. 안녕하세요.
뭐지, 보통. 아, 이렇게 채팅.
아, 나오네.
이렇게.
해보자. 아, 얘 나오네. 아, 맞네, 맞네, 맞네. 저 위에 계좌번호 이제 찍어놓고 해야 돼.
그래도 이마 대단하다.
누구?
이마, 정말, 션.
그, 손 닦았냐?
응.
인원이 더 많이, 예, 간호사분들도 그렇고 더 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하면은 흑자 전환되려면 절대 안 돼. 안 돼.
응. 얘 그거지? 쿠팡.
SBS TV 그런 연예 어제는 유재석이 받았잖아. 예?
응?
유재석.
어? 네 명이다.
23번인데. 아.
네 명인가?
아닌데?
네 명이네. 내가 빠르네.
음.
응?
어, 네 명이네.
안녕하세요.
어?
여기 누가 들어왔는지 안 보이네.
27일에 우리 집에서 파티 한다고 했는데.
근데 성우 독감 걸려갖고 안 됐었잖아.
9명이다.
그래서 오늘 하자 이 말이가.
어.
야, 오늘 안
들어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추워.
잠바 입어라.
한잔 주세요.
어? 세나, 긴 거 입으라고.
뭔가 없어. 아니.
왜 없니? 왜 없어? 열한 봐.
왜?
아,
오빠 열 아니야. 열 안 나.
근데 아무리 채팅을 안 해.
열 안 나. 어디 갔는데?
오, 9명이다.
엄마 없는데.
저기서.
방에 봐봐.
<laughs> 예?
뿌리.
방에 봐봐, 방에.
<laughs> 여기 그 빨개.
반여자?
아, 68년도요.
많이 늙었더라. 완전 진짜.
긴팔 입어. 아니면 조끼 입던지.
몇 살이고? 와.
요거, 대구에서 유명한
얼만데?
37.2.
아,
방고개 무침입니다.
아, 하지 마, 이거야.
어허허허.
근데 긴 게 어디 갔는데?
너 방에 보면 봐봐라, 있잖아.
뭐 댓글 치나?
앉아.
아무도 댓글 안 하지.
근데 혼자만 대구에서 유명한 방곡에 뭐 무침해라 카노.
5명이다.
기다려보세요.
긴 게 없어서 똑같은 게 없어서 이거야 돼.
그래, 그거 입으라고.
뭐 질문을 해야 돼.
이거라. 응?
질문을 해야 답을 하지.
어떻게 뭐랄까, 형님?
뭐 아무거나 물어봐. 야구를 내년 시즌 전망이라든지.
리치는 1등 대구, 삼성,
삼성.
이모부.
2등 하나, 응?
이모부.
아, 유튜브라서 괜찮대.
3등 롯데,
틱톡 아니고 유튜브.
LG는 6위.
그래도 안 되지 않아? 유튜브였어?
LG가 6위 한다고요?
엄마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내년에 다 삐까삐까 하겠다. 어디는 모르겠다. 초반에 오늘 그렇고.
응? 음. 너 이름 바꿨냐, 겨울이로. 응?
싱싱하다. 누가 좋아요 눌렀다.
어우.
이거 눌렀는데, 이거.
야,
누가 눌렀노?
그건 모르죠. 11명인데. 갑자기 11명 들어오는데.
엄마 피자는 시켰어.
아, 고기 먹고.
아니, 방송이 먹기는 뭐지 않냐.
치킨은 삼촌이 해온대.
아니? 아니 그거 못 드리잖아 치킨. 아니 나 그럼 이거라도 먹을래.
자, 있어봐. 아유, 한잔 해라.
예.
아, 유튜브는 편하네. 한잔 해서
그냥 그거 있잖아, 세나. 따로 저 하는 거.
이거?
경험 먹는 거.
그거 말고.
아니 그건
아니, 봉지 두 개 들어오는 거 있잖아.
구독 눌러달라 해, 구독.
두 개 들어오는 거, 순살.
라이브 대화는 안 하네.
아니 없다니까.
그냥 보는 걸 즐기는 사람도 많아요.
아빠가 찾아주라니까.
길쭉한 거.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보는 걸 즐기는 사람도 많아요.
아니야 치킨 먹고 싶다 내가 치킨.
예?
응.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아니? 안 먹어. 치킨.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말고 다른 거 없어?
이거 산타 또.
다른 거 없나?
그 좀 뭐, 대구에서 유명한 신뽕이죠, 신뽕.
이거 말고 다른 거
잘라, 그냥 손 빨리.
그래도 라이브 개면 한 50명, 60명 이러더라고요.
돌려.
그러면 그 매일 술 먹고 먹방하고 그런 거 하거든요.
고마워.
이 미나리를 좀 끌고 물어.
이거 쓸 수 없잖아.
그래.
응? 나, 아니, 그만해.
야, 니는 그거 먹고 나면 고기 못 사 먹어. 그럼 니는 그렇게 덤벼서 먹냐?
뭐 되지.
아니,
반응이 되게 늦다.
예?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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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
이걸, 와, 근데 휴대폰은 채팅이 안 되잖아. 채팅이 안 돼.
채팅이 안 돼.
나가셨네. 예.
다 나갔어요.
두 명, <laughs>
재미없네.
못 먹을래. 괜찮아, 왜 네가 한 거만 그래. 에이씨.
그거 뭐, 세나, 그거 만들어. 산타. 어, 언니랑.
이제 의자 아예 저리 빼놓고 가나?
음.
뭐라고 뭐 좋다고 니 툭 앉아있는 니한테.
구라야, 거짓말이야.
어머,
이 다리 이거 가만히 있네 이거. 이 뭐 이거 이버려요. 가만히 있네 이거. 뭐 걱정이 그래 맞나 새끼야. 응. 아, 뭐 걱정이 그래 맞나?
누가 걱정이 많아.
이거.
하지 마, 하지 마.
나야, 나, 나야, 나.
니 못했지?
음.
종치나? 딱 유튜브 딱 넣으면 이제는
이제 다 나갔다. 한 명밖에 없다.
현정이.
띵, 띵.
어. 아까 11명까지 들어오셨는데. 재미없으니까 나가버리네.
아.
같은 감독님이십니다. 제가
잠깐 보였지만 그 망치를 들고 나왔는데요. 그 모습을 보시고 이제 사랑천 지우를 맡을 수 있겠다는 생각해 주셨는데 어떻게 보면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집어넣어?
현정 씨도 나갔네.
어, 엄마, 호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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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두. 이미 해버렸네.
작가님 감사드리고요.
어, 왜 피해?
예, 저기
엄마 하셔서 호두 약간.
예, 동혁 배우
아, 나
오늘 시야.
전우진 배우 예, 너무 고맙습니다.
이거 아니고.
그리고 함께했던 모든 저 정말 이렇게 사랑받으면서 연기
어, 이거
채연이도 먹고 싶다고 채연이도 그거를 물어봐라.
뭐?
예, 감사드립니다.
현아. 어?
그러니까 한 입에 넣잖아, 이상.
어디까지 했을까요?
현아, 동생도 가까이 먹으면 물어봐.
괜찮아, 아빠.
어, 뭐야, 말하는
뭐라고?
가까이 먹으면 물어봐.
안 먹는데.
채연이 다들 먹을 건지 물어보라 하잖아.
이거 똑똑하잖아.
허드, 허드, 콩, 허드. 야, 이채연, 니 닭다리 먹을 거야? 안 먹는다고. 오케이. 안 먹는데. 안 먹는데.
뭐야?
먹는데.
응.
먹는다고 말했어.
그래, 맛있다, 맛있다.
먹는다고 말했어.
맛있다, 현아.
먹을 거야, 딸기.
응? 에이씨, 뭐야?
딸기 아닌데. 딸기 아닌데.
그리고 저희 아버지 엄마한테 처음 연기를 했을 때 엄마가 잘생긴 사람들 아무도 안 하셨는데 맞아요.
딸기로 소리 질렀나 봐.
예, 알고 있습니다. 감사하고 예. 예, 뭐 어떻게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저 아버지가 가끔 너는 트로트는 못하냐 하시는데 예, 아버지가 트로트
와.
방송에 나오고 싶은 건 저 계속 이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엄마, 삼촌 언제 와?
한데 뭐 저도 나쁘지 않아요.
8시 넘어서 온단다.
감사합니다. 진짜.
괜찮아, 괜찮아. 땡땡땡. 우리에겐 다시 한 떠나고 싶은 얘기가 있어.
네? 야.
너 일로 와. 호두! 호두! 어, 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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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마, 호두 하나. 어, 김치? 너 얼마나 김치가 좋아.
뭐 하래 수달 노니 오늘. 성 온다 카이 존나니.
왜 카노, 왜 카노?
겠냐? 이거요?
나가보라 그냥.
죽어.
이것도 방송 종료한다 하고 나가야 돼.
아, 그는 너무 사람도 없는데.
그는 왜? 뭐 여자만 그 핀 꽂을 수 있어? 저 핀? 어? 민지 민지 민지?
윤민지 너 내가 좋아한다고.